안녕하세요, 곰곰이큐입니다. 이번에 제가 복사를 거쳐서 수라까지 무자본, 무품모, 무과금 3개를 아예 없는 상태로 134렙까지 왔거든요. 그리고 나서 드디어 비프로스트에 입성해서 뭔가 살림살이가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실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무자본으로 프로모션으로 키웠을 때는 프로모션에서 생명수나 마나수, 방어 스크롤을 계속적으로 지급해줬기 때문에 수라가 가지고 있는 단점인 HP 관리와 SP 관리가 너무 잘 됐기 때문에 화력이 잘 나오는 수라는 인퀴지터까지 가는데 무리가 아주 없을 정도로 아주 좋은 캐릭터고, 그래서 그것만을 생각하고 저도 여기까지 왔지만 사실 사냥터 올라가면서 직접 제니를 벌어 방어 스크롤과 생명수를 직접 사다 보니까 이거는 오히려 사냥에서 마이너스가 되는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과금도 없이 하다 보니까 잡템도 터무니없이 적게 나오고, 또 한방 역전을 위해서 머리 없는 말이나 그레이브 메리트 카드를 도전했으나 먹지 못해서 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134렙까지 키웠고 에피소드 17.2까지 모두 다 클리어한 상황이지만 비프로스트 1시간 잡템을 줍고 나서 얻은 금액이 고작 30만 제니, 부가 서비스가 없기 때문에 너무 작기도 했지만 SP나 HP가 딸려서 지속적으로 M탐이나 P탐을 하면서 효율적으로 사냥을 진행하지 못했다는 점도 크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저도 호기롭게 이번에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무과금이나 무자본으로 추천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 수라, 인퀴지터, 저도 한번 직접 괜찮은지 뛰어들어 봤고요. 제가 내린 결론은 글쎄요, 힘듭니다. 제가 직접 해본 결과는 저도 진짜 이를 악물고 여기까지 거의 한 70시간 가까이 플레이 와서 여기까지 왔거든요. 저도 카드 득을 해야지 나중에 사냥이 원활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명수, 방스 등을 구매하려는 목적, 그리고 또 나중에 그레이스 장비를 맞추고 나서 카드작을 할 돈을 모으기 위해서 한방 역전을 노렸지만 모두 카드 득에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정말 답이 없는 상황이 연출이 많이 됐고요. 레벨이 올라가서 드랍률 페널티가 높은 지금에 더욱더 카드 파밍하기에 힘들어진 상황이 놓여졌고, 잡템벌이가 시원치 않은 거, 이건 시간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만 그게 문제가 아니고 당장 소비 아이템을 대기도 힘든 판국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께 죄송하지만 무자본으로 비품호일 때 수라를 키우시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제가 수라 괜찮지 않을까요? 라고 했던 영상, 라이브 이런 거 다 제 불찰입니다. 잘못했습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laughs> 제가 직접 해보니까 수라란 캐릭터 너무 힘든 캐릭터입니다. 확실히 제니가 조금이라도 있을 때나 프로모션으로 했을 때나 차이가 극명하게 많이 나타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을 충분히 숙지하시고 캐릭터를 키워나시길 바라겠고요. 과금이 어느 정도 적당량의 과금이나 아니면 캐시 아이템으로 얻은 재화를 통해서 내 소비 아이템을 충당하실 수 있다면 충분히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하고, 완전히 이렇게 맨땅에서 키우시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다시 한번 말을 정정하겠고요. 이번에 그래서 육성을 중단할 거냐? 그렇진 않고 무자본으로 키우되 과금을 최대한 넣고, 이 계정은 제가 직접 키우지 않는 계정이지만 제가 이걸 쓰지 않았어요. 일부러 출석 체크, 라그 마블 이런 것들을 통해서 비매품 생명수와 방어 스크롤 많이 모아놓은 게 있습니다. 이것을 사용하고 또 경험치나 드랍률 버프를 받음으로써 좀 빨리 육성을 하는 걸로 하고 나서 세팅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영상을 종결 짓도록 하겠고요. 선회를 좀 할 겁니다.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앞날이 캄캄해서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죄의 의미로 언젠가 산모 육성 다시 한번 도전해보는 기회로 다른 캐릭터를 키움으로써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산모 육성이 <laughs> 불가능한 건지 저도 이 컨텐츠를 끝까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한 번쯤 다른 캐릭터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에 올라오는 라이브부터는 3무가 아니고 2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